찌맛이 그리워서 제가 오늘 군포에 있는 하우스 낚시터를 찾았어요. 왔구나. 야, 이번에는 한 두 마디 정도 중하게 딱 올라오는 입질. 찌. 왔구나. 왔구나. 야, 오늘 붕어는 참 순진한 것 같아요. 진한 손맛 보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이제 정말 낚시하기 힘든 계절이 돌아온 것 같아요. 뭐 1년 중에 이 시기가 제일 낚시하기 힘들죠. 얼음 반 정도 녹고, 반은 또 살얼음이고, 낚시하러 가면 뭐 낚싯대도 못 펴고 올 경우가 많은데요. 뭐 유료 낚시터는 임의적으로 물을 놓기 때문에 낚시는 할 수 있지만, 제가 조항 정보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요즘에 조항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뭐 제가 있는 그곳도 한 3일을 낚시를 해봤는데 찌 미동도 없어요. 찌맛이 그리워서 제가 오늘 군포에 있는 하우스 낚시터를 찾았어요. 그래도 이 시기에는 노지보다 하우스에서 붕어, 찌맛, 손맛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오늘 저도 이곳에서 찌맛, 손맛 한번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자, 이곳이 뭐 실내 낚시터 치고는 아주 큰 편이죠. 제 뒤편에 있는 데가 이제 내림 전용이고, 제가 지금 이곳 낚시하는 이곳이 이제 바닥 낚시를 하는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이게 상당히 거리가 멀어요. 이 가운데 천막, 그러니까 양쪽에서 3.2칸대를 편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거리인데, 저는 오늘 이제 긴 데보다는 약간 이제 짧은 데 위주로 2.2칸대, 2.8칸대를 편성을 했어요. 보통 이제 오시는 분들이 저 벽 쪽에 붙여서 떨어뜨리면 한 3미대 정도 들어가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곳에 이제 붕어 회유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여기를 안 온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오래간만에 찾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쪽이 잘 나오는지 뭐 몰라서 더 짧은 데 한 대, 약간 좀 긴 데 한 대, 이렇게 두 대를 편성을 했는데, 낚시를 하다 보고 잘 나오는 쪽 한 대를 가지고 낚시를 할 거고요. 한 대는 제가 이제 뭐 걷어 놓고 뒤에 세워 놓고 하면 되는데, 보통 이 하우스 낚시가 겨울철 낚시죠. 이 해빙기 때 할 수 있는 그런 낚시인데, 전혀 오늘도 춥지가 않아요. 이런 따뜻한 곳에서 즐겁게 낚시할 수 있는 곳.
이게 딱 좋은 게 수심도 한 2m 정도 나와요. 2m가 조금 더 나온 것 같은데, 수심 자체도 괜찮고 이런 곳에서 또 붕어 한 마리 낚으면 손맛이 좋죠. 여기에 또 낚시터 사장님 스타일 아시잖아요. 뭐 토종붕어로 큰 사이즈 막 엮는 스타일이라 한 마리만 걸어도 뭐 손맛은 진하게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금방 또 입질 왔잖아요. 아, 찌 올라왔는데 꼭 이럴 때만 찌가 올라온다니까 이게 문제예요, 문제. 아, 아깝다. 또 이팔대에서 입질 오네. 들어갔다. 자, 제가 입질을 하는데 얘네들이 보통 저런 식으로 쿡쿡 쿡쿡 할 때는 얘네들이 이제 채비를 건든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바닥에 붕어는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정확하게 지금 입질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지금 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한두 마리씩 모이는 것 같은데 일단 찌의 반응은 오고 있습니다. 아, 저게 딱 얘네들이 흡입을 해야 찌 반응이 확실하게 오는데 얘네들을 꽂혀서 낚아야 될 것 같아요. 이 고패질을 살살살 해가면서 살살살 이제 득밥을 끌면서, 아, 끌어도 얘네들 입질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고패질을 해줘도, 야, 오늘 왠지 이게 뭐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싹 오는데요. 이 캐스팅 하자마자 바로 얘네들이 입질보다는 약간 회유를 하면서 이제 줄을 툭툭 치는 느낌, 살짝 건들고 가고 살짝 툭 치고 가고 하는 그런 반응을 보이네요. 사실 이 시절에는, 이 시기에는 정말 반응도 보기 힘들거든요. 제가 하우스 낚시도 뭐 몇 군데 가봤는데 하우스 낚시가 쉽지는 않아요. 이 입질 없을 때는 정말 안 나오는 데가 또 이 하우스 낚시인데, 아, 이곳은 오늘 뭐 일단은 스타트가 좋은 것 같아요. 낚싯대 편성하자 말자 바로 반응이 오니까. 지금도 짧은 데 쪽에는 이제 툭툭 이렇게 찌가 좌우로 살짝 살짝 움직여주면 이 주위에 붕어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입질 받을 확률이 많기 때문에, 아, 오, 이제 붕어 라이징도 하고, 아, 오늘 걱정 많이 했는데 손맛은 무조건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우씨. 야, 금방 순식간에 <laughs> 얘네들이 몸을 확 틀고 쭉 빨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입질은 아니고 찌 자체가 순식간에 내림 낚시할 때처럼 찌가 쭉 빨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 입질보다는 얘네들이 이제 몸을 틀면서 쭉 빠져나가면서 줄을 건드린 것 같아요. 일단 붕어는 짧은 데 쪽에는 지금 계속 들어와서 찌 반응을 보이니까 붕어는 들어와 있다고 봐야죠. 여기서 입질로 이어져야 되는데 찌만 툭툭툭툭 아니면 살짝 들어갔다가 정확한 이제 챔질 타이밍을 주질 않아요. 이게 보시면 제가 정면으로 캐스팅을 했는데도 찌가 약간 이제 우측으로 쓸 때 우측으로 살짝 나오는데 이 조류가 약간은 있어요. 뭐 하우스라고 해서 이 기포기 때문에 조류도 있을 수가 있는데 찌 자체가 워낙 예민하기 때문에 약간의 물이 흐르면 찌 자체가 따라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정확한 캐스팅을 해도 약간 이제 우측으로 밀리고 있는 상태예요. 이럴 때는 정면으로 캐스팅을 하는 것보다 약간 좌측으로 캐스팅을 하면 얘네들이 찌가 자리를 잡으면서 제 앞 정중앙으로 찌가 서기 때문에 살짝 왼쪽으로 캐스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뭐 노지에서 낚시하실 때도 똑같지만 바람이 부는 날에는 정면에 내가 찌를 세우고 싶은 정면으로 캐스팅을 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왼쪽에서 불면 왼쪽 편으로 더 캐스팅을 해주시면 찌 자체가 이제 그 바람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딱 정확하게 입수가 되죠. 왔구나! 야, 이번에는 한 두 마디 정도 중하게 딱 올라오는 입질. 확실히 입질만 보면 이게 이끌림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나오는 것 같아요. 금방 같은 경우에는 딱 두 마디 쫙 올려주는, 딱 챔질할 수 있도록 입질이 딱 들어와주네요.
아유, 가만히 있으라. 금방 살려줄게. 가만히 있어. 내가 힘쓰는 거 보이시죠? 겁나 힘써. 아유. 자, 확실히 이게 입질 패턴이 다른 것 같아요. 얘네들이 정확하게 챔질을 할 수 있는 입질 딱 두 마디 서서히 쫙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보통 입질 자체가 꾸벅 아니면 옆으로 흔들리는 게 얘네들이 회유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줄을 건드는 거고, 이렇게 정확하게 이끌림이 돼서 나오는 거 입질이 확실히 달라요. 지금 이 시간대 제가 이제 보면 좌우측에서도 계속 낚아내는데 얘네들도 지금 시간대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약간 뭐 주춤하다가 오후 시간에 양쪽 사이드에서 계속 이제 붕어를 낚아내는데 저한테도 이런 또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붕어죠. 왔구나. 자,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지금 한 대는 편대, 한 대는 제가 뭐 평소 때 쓰던 영웅채비인데요. 보통 이제 이찌 자체가 2.2g 정도 나와요. 이 자체에서 보시면 이제 자작이죠. 하부 강선이 5cm, 그리고 상부 사슬이 7cm, 그리고 그 위에 상부에 이 강선이 10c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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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반, 반, 반 으로 해서 사용을 하는데, 하부에는 0.3 편대를 걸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일반 편대에 이 홀드까지 걸면 2.2g 대의 이 편대 걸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편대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자체, 강선 자체는 제가 직접 만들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찌올림 자체가 모든 사람이 똑같겠지만 제가 만들어서 사용했을 때 이렇게 중앙 입질 딱 두 마디 올라와서 탁 챔질을 하면 또 그 기분은 배가 되겠죠. 그리고 다른 한 대는 제가 떡밥을 지금 달아놨는데 보시다시피 똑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이제 영웅채비죠. 주봉돌과 보조봉돌. 근데 하부에 오늘은 무게를 조금 더 줬어요. 주봉돌의 하부는 한 0.5g 정도 되는 무게를 주고, 약간 이제 찌 비중에 따라서 하부의 무게를 조금 약간 많이 줬는데요. 이건 이제 외바늘이기 때문에 이제 중간 찌 올림을 보기 위해서 하부 쪽에 약간의 무게를 더 가미를 했고요. 일단 뭐 영웅채비에서는 아직까지 입질을 보지를 못했고, 편대채비에 이제 첫 번째 붕어가 나왔죠. 이제 계속 한번 해보면 지금 이 시간대부터 이제 붕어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계속 움직이다가 얘네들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영웅채비에 어떤 찌올림이, 중한 찌올림이 올지 아니면 편대에서 마리수를 할지 이제 앞으로 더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하는 게, 터졌어. 씨. 터졌어, 터졌어. 아, 어때? 감독님 너무 사랑스러워서 대화 중에 <laughs> 찌가 술술술술. 뭐 입질은 아니고 이 붕어가 이제 옆으로 이제 쓱 하면서 찌를 살 끌고 내려가는 거. 약간 이제 옆구리에 툭 걸렸다가 빠진 것 같아요. 아, 뭐 자원이 많으니까 그런 반응은 뭐 찌 움직이거나 얘네들이 이제 뭐 줄을 툭툭 치고 다니는 입질은 많은데, 아, 정확한 지금 아직까지 입질은 없네요. 자, 보통 노지와 이 하우스 낚시를 보면, 이 하우스 낚시는 겨울철에 많은 조사님들이 찾고 있죠. 이제 하우스 낚시하면 일단 제일 좋은 점이 바람을 막아주죠. 바람을 막아주고, 그리고 이게 따뜻해요. 노지보다는 훨씬 따뜻하고, 이곳이 지금 계속 난방을 하기 때문에 뭐 수온도 노지보다는 올라가 있으니까 붕어들이 이제 활성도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노지보다는 훨씬 붕어의 손맛이나 입질 보기가 쉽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하우스 낚시 오면 뭐 다 좋죠. 뭐 노지나 하우스나 결국은 집어, 그리고 예민한 채비. 근데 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3g대부터 뭐 5g대까지 찌를 쓰는데, 보통 하우스 낚시를 하면 제 생각이지만 3g대 이하, 진짜 2g 전후 쓰는 게 약간 유리하지 않을까. 찌, 끌고 들어왔어. 아, 끊겼어. 아프다. 어우. 잠깐 또 한눈 파는 사이. 참. 아, 옆에 집까지 가면 어떡하냐고. 도대체가 얘가. 큰일 났구나, 큰일 났어. 어우, 채비 엉망진창 됐네요. 어? 잠깐 커피 한 잔 뽑으러 갔다 온 사이에 또 얘네들이.
아우, 채비 어떡하지? 자, 제가 커피 한 잔 뽑으러 간 사이에 제 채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어요. 예, 찌가 춤을 추면서 쭉 가면서 이제 옆 채비까지 다 안 켰는데 두 번째로 나온 붕어죠. 왔구나. 자, 이게 제가 이제 커피 잠깐 뽑으러 간 사이에 입질이 와서 난리가 났는데 확실히 편대가 빠른 것 같아요. 뭐 아까 낚은 붕어도 편대채비에서 나왔는데 이 붕어도 역시 편대채비에서 나왔어요. 이게 운때에 맞게 다 좌측에 있는 제 채비까지 싹 끔어서 이제 엉망진창이 됐지만, 그래도 확실히 뭐 찌올림보다 붕어를 낚으려면 외바늘 채비보다 이 편대 채비가 약간 유리한 것 같아요. 왔구나. 야, 오늘 붕어는 참 순진한 것 같아요. 야, 오늘 붕어들이 얼마나 순진한지. 뭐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제가 한쪽 낚싯대에 떡밥을 갈고 있는데 찌가 한 두 마리 정도 쭉 올라와서 그 챔질 타임을 놓쳤어요. 근데 얘네들이 뱉지를 않고 그 상태에서 물고 또 옆으로 씩 늘어지는 그런 입질. 자, 황금빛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이게 보편적으로 보시면 오늘 제가 낚시를 하면서 찌올림을 보시면 그렇게 찌올림이 시원하지가 않아요. 뭐 자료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예전에 제가 여기서 낚시할 때 몸통 찍고 하던 그런 패턴 입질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단 한 번도 그런 패턴을 보지를 못하고 딱 두 마디 찍어주는 입질, 그리고 순진한 건지 일단은 입질을 한 상태에서 두 마리 정도 올려주고 쭉 옆으로 끄는 입질, 그렇게 뭐 몸통까지 올리는 그런 찌올림은 오늘은 뭐 보여주질 않는 것 같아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보통 이 붕어 낚시를 하다 보면 제가 낚시를 하면서 겪은 건데 일교차가 크면 클수록 입질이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보통 날이 계속 쭉 추워지든지 아니면 서서히 기온이 낮 기온과 밤 기온이 서서히 동일하게 올라가주면 입질 폭이나 입질 받기가 편할 텐데, 보통 이제 10도 이상, 12도 이상 밤과 낮 기온 차이가 나면 확실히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입질도 떨어지고 찌올림도 확실히 찌폭도 올리는 폭도 줄어드는 그런 경험이 많은데 오늘도 역시나 뭐 일교차가 큰 상황에서 낚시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뭐 찌올림을 몸통을 찍는다 라는 그런 입질을 보지를 못했어요. 없구나. 그냥 바닥에 붕어가 깔려가지고, 야, 떡밥 가려고 챔질했는데 나오네. 참. 자, 그래도 입에 물고 있었나 얘네들이? 정업이죠. 딱 나오는데, 야, 잠깐 나갔다 와서 입에 물고 있었는 것 같아요. 아니 갑자기 왜 잘 나와 얘네들이? 사이즈 또, 아, 이게 또 토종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 사이즈 튼실한 놈으로. 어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또 마지막에 손맛 보라고 또 튼실한 놈. 예? 어우. 아, 자, 토종 월척급 붕어죠. 왔구나. 아, 이곳이 토종붕어를 방류를 많이 해요. 토종붕어 방류를 하면서 사장님께서 사자급 붕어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한 마리 또 나오면 손맛이 좋죠. 제가 이곳에서 보는 게 이제 그때 46? 5자 가까운 거 한 마리 낚은 적도 있는데, 야, 정말 토종붕어라서 그런지 4자 넘어가면 이제 손맛이 그냥 예술이죠, 예술. 그래도 아쉽게도 뭐 4자는 안 되지만 또 월척급 붕어, 토종붕어 이런 손맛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 그날 그날 이게 또 입질이 다르고 떡밥 운영이나 채비에 따라서 이 조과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서 입질이 없을 때, 그리고 찌 반응이 정확한 챔질 타이밍을 주지 않을 때는 채비를 손을 보고 떡밥을 바꿔서 낚시를 하면 그날 조과차가 확실히 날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짧은 데도 해보고 편대 그리고 외바늘도 다 해봤는데 확실히 편대 쪽에서 조과가 좋은 편이었고, 외바늘 쪽에서는 조과는 안 좋지만 그래도 편대보다 찌올림은 확실히 조금은 더 나은 그런 입질 패턴이니까 오시면 그냥 있는 채비로 낚시를 하시지 마시고 낚시를 하시다가 찌 반응이나 활성도를 봐서 채비 손을 보시고 낚시를 하시면 훨씬 더 짜릿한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빙기 어디 가서 이런 손맛을 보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또 손맛을 보기 위해서 이 하우스 낚시를 찾았는데 쉬운 낚시는 아니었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채비로 낚시를 했다면 아마 점을 찍지 않았을까 그런 <laughs> 생각도 드는데, 채비 자체도 일단은 예민한 채비에 찌도 저부력찌를 사용하시는 게 약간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오늘 저 같은 경우에 편대 낚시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영웅채비죠. 영웅채비 자체는 아주 예민한 찌맞춤, 그리고 1.8g 정도 되는 찌를 사용을 해서 낚시를 했는데, 확실히 저부력에 예민한 채비를 해도 찌 올리면 딱 반마디, 한마디, 제일 많이 올린 게 이제 두 마디 정도 올렸는데요. 하우스 낚시를 오시면 고기가 많다고 해서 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씩 채비도 손봐가면서 또 예민하게 갔다가 떡밥도 한 번씩 교체를 해서 하시면 저처럼 진한 손맛을 보지 않을까요? 해빙기 참 붕어 낚기 힘들죠. 이런 시기에 저는 이곳에서 진한 손맛 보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